혜주 뽀뽀 성공했냐고요? <laughs> 아니요, 아직. 오늘 혜주 연습실 오기는 왔는데 전혀 생각도 못하고 있었어. 혜주한테 뽀뽀하기 성공했냐고요? 솔직히 하면 할 수 있거든요? 아직 기회가 없을 뿐이에요. 혜주야, 기다려. 올해 안에? 올해 안에 이루지 못한 거? 혜주한테 뽀뽀하기. 곧, 곧 합니다.
오늘 하슬 언니가 저에게 뽀뽀하는 게 목표라고 하는 걸 봤어요. 이뤄주고 싶지 않네요. 창과 방패의 싸움이지. 절대 받아주지 않을 거야.
제가 지금 크리스마스 하다 갑자기 또 생각나서 제가 어, 크리스마스 올해 안에 이루고 싶은 사람에게 전화를 지금 한번 해볼게요. 혜주야!
응.
어디야?
댄스홀.
뭐냐? 혜주야, 나 지금 이거 달조파 중인데.
Oh my god.
<laughs> 오빛 안녕 해줘.
우리 안녕 해달라고?
어.
에, 나 지금 상태로 내가 한번 그쪽으로 가볼게.
아, <laughs> 일로 온다고?
내, 내 얼굴 다 가리고 가볼게.
알았어. 알았어. 내 문 쪽 안 비추고 있을게.
응.
어, 전 전화만 하려고 했는데 혜주 온대요. 야, 혜주야. 여기, 여기만, 딱 여기만 나와, 지금.
그래?
<laughs> 아니.
아, 이 정도 나오면 괜찮겠지?
아, 이, 정- 이 정도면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이 정도 상관없지?
아니, 지금 여기 주제가 지금 계속 나오는 게 있었어.
무슨 주제?
내가 너한테 못 버려.
아, 안 했어요, 안 했어요. 못했어요. 여기다 했어요. 여기 위에다 했어요. 이러려고 불렀어?
야! 창과 방패 싸움이다.
아니, 완전
혜주 도망가래. 성, 성공이래요. 방어 성공이라고?
그래. 디펜스 했습니다.
<laughs>
안녕.
안녕. 혜주 안녕.
다음 기회를 노려보세요.
아, 다음 기회를 노려봐야겠군. 아, 다음 기회를.